자, 오늘은 파인애플 파크와 추라우미 수족관에 가는 날. 우와, 날씨 대박. 이야.
パイナップルトレイン出発。パイナップルについてご案内したいと思います。その前に一つだけ、走行中は横から顔や手を出さないようお願いします。 We're heading to the park entrance station now. Before we get there, we'd like to tell you about pineapples along the way.
예, 우와, 진짜 파인애플이야.
パイナップルを丸ごと活用して、いろいろな商品に大変身しております。
오, 엄청 아기자기해. 기사님 앞에 보고 운전해주세요. 운전해야지, 도윤이가.
오, 도윤아 핸들 돌려줘, 핸들 돌려줘, 마구 돌려줘, 핸들.
우와.
아, 못 들리는.
핸들 마구 돌려줘야 돼. 와우.
그리고 공룡도 있어.
와우, 열대나무야. 아저씨, 저는 오른쪽으로 가고 싶어요.
와, 나무도 많다. 나비도 많다, 얘들아.
오른쪽이요. 오른쪽으로 도망 나갈래요. 도윤아 조금 더 왼쪽으로 앉아가지고 핸들을.
아, 여기 카페네. 뭐 하나 먹을래? 옳지. 헉, 뭐가 나올까? 어? 바다? 오케이. 어. 둘, 셋. <laughs> 잘했어, 도윤아.
아, 잘 만났다.
예. 천천히. 천천히. 아, 참. 김우영. <laughs> 김우영. <laughs> 가봐. 왜 무서운가 봐. <laughs> 여보. 형이 지금 거의 사우나야.
환장이야, 환장이야.
귀여워. 도현 멋지다. 여기 앞에 보세요. 우와.
엄마 봐봐야지. 저 왔어요.
얌. <laughs> 냠냠냠냠. 아, 맛있다. 한다. 나왔다. 열어봐. 헉, 뭐야? 어, 토마스다. 오.
왜?
밥을 먹을 수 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어서.
이거 예쁘다.
뭐.
알았어.
너무 좋다. 이런 고즈넉한 느낌.
바퀴보드고.
여보, 손 흔들어줘. <laughs> 지쳤어.
세 개 시켰어요.
아니, 다 드신 거 아니에요? 아니, 그만 드세요. 저기요. 에이, 우와.
완전 많이.
와. 자.
300m 앞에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멋지다. 대박! 와! 우와! 우와! 와! 대박, 도현아! 와! 와! 대박이야, 여보.
엄마.
어! 점프!
오.
와!
이게 아마 그 약간 볼록 렌즈로 돼 있는 것 같은데?
아!
상어 만져봐봐. 여기 봐봐. 헉, 상어다.
아, 상어다, 상어. 도윤아, 소리 지르면 안 돼.
눌러.
자, 눌러.
오! 꺼내보세요. 자, 엄마 보여줘. 이야, 짜자잔.
돌고래 음료수를 뽑았네요.
바다다. 우와, 우영이 뒤에 바다가 있네. 우. 우와.
다 집에 갔네.
다 집에 갔네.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어?
집에 갔어.
우와, 여기서 앉아도 되지.
벌러덩?
아빠 손에 올라가는 거 봐봐.
어? 이게 한번 갈아줘야 될 것 같아.
어, 그래.
깜깜한데요?
오키나와에서의 첫 비. 우와. 빅 익스프레스로 가는 길이에요. 엄마. 이쪽은 화장실. 짠. 이렇게. 그리고 변기가 이쪽에 있어요. 햇빛이 잘 들어오는 욕실. 이렇게 조금 꽤 깊습니다.
음.